천태종 총무원을 비롯한 종단 기구와 산하단체의 이천십사 년도 결산안이 정기종회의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또 동명스님을 비롯한 네 명의 스님이 원로의원으로 추대됐으며 고시위원회법 일부 개정안도 통과됐습니다. 천태종 종의회는 삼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 단양 구인사 삼보당에서 재적의원 이십구 명 전원이 참석한 가운데 제구십팔 차 정기종회 본회의를 열고 종단 각 부서 및 산하기관의 이천십사 년도 세입세출 결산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이날 종회에는 도용 종정예하, 총무원장 춘광스님, 감사원장 용암스님 등이 배석했습니다. 총무분과위원회는 총무원 총무부, 교무부, 교육부, 기획실, 전상국, 금강신문, 법제분과위원회는 감사원, 규정부, 사회부, 천태종복지재단, 사단법인 나누며 하나되기, 금강라이프, 재무분과위원회는 종단 세입세출 예산안, 특별예산안, 재단법인 세입세출 예산안, 재무부, 학교법인 금강대학교의 결산 내용을 심의, 원안대로 승인했습니다. 종의회는 결산안 처리 후 원로의원 추대안을 심의하고 동명, 정산, 월산, 도산 스님을 만장일치로 추대했습니다. 또 고시위원회법 일부 개정안도 처리했습니다. 안건 처리 후 도용 종정예하는 교시를 통해 종회 기간 동안 안건을 처리하느라 고생이 많았다고 격려하고 자신의 위치에서 자리를 잘 지키고 맡은 바 소임에 최선을 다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종의회 의장 문덕스님은 폐회사에서 종회 기간 동안 헌신적으로 의안 심의를 해준 종회 의원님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며 종정예하의 교시를 마음에 새겨 종단 발전을 위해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